실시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민선생 자서전 쓰기 TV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번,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자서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유명인 자서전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인들이 자서전을 물론 쓰는 거지만 유명인들 자서전에서 배울 점이 무엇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에 나가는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러셀 베이커라는 사람이 성장이라는 자서전을 썼다고 전에 말씀드렸고요. 이것은 자서전의 교과서라고 할 만큼 굉장히 훌륭한 자서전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그 본문 중에서 일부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러셀 베이커가 어렸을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기억을 되살려 가면서 쓴 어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베츠빌의 너머로 내 세계의 끝자락은 브런즈윅에 있었다. 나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처음으로 낙원을 거닐어 보았다. 브런즈윅을 방문하면서 나는 삶의 무한한 가능성과 경이로움에 눈을 떴다. 로베츠빌에서 삼 킬로미터가량 북쪽으로 포토맥강 건너편에 있는 브런즈윅은 내가 가슴 설레며 꿈꾸던 만큼이나 멀고 황홀한 곳이었다. 기적소리가 요란하게 포토맥 계곡을 따라 울려 퍼지고 석탄을 떼면서 나오는 히, 연기가 희뿌옇게 내려앉은 그 도시는 나를 온통 흥분시키고도 남음이 있었다. 자, 짤막한 한 부분만 딱 읽어봤는데요. 지금 요 짧은 글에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미지나 그 당시의 상황이 좀 떠올려질 수가 있겠죠.
자, 독자로서, 이 책을 읽는 독자로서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으면 뭐 몇 가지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로베츠빌이라는 지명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브론즈빅, 예, 요것도 역시 브론즈빅도 지명이겠죠. 그런데 어렸을 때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니까 뭐 몇 살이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한 다섯, 여섯 살 때쯤의 기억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이제 거리를 쭉 걷는데 아마 여기는 도시는 아니었을 거고요. 시골이었겠죠. 그런데 눈앞에 펼쳐지는 그 광경들이 굉장히 서정적이고 또 전원의 풍경, 전원 풍경이 눈에 들어오면서 아주 좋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낙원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아, 어린 러-, 러셀 베이커의 눈에는 참 이 세상이 아름다워 보였구나. 아, 참 굉장히 흐뭇하고 좋은 추억을 갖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 그랬냐면 삶의 무한한 가능성과 경이로움에 눈을 떴다. 예, 이 어린아이의 눈에 비춰진 세상은 굉장히 희망적이고 또 아주 좋았겠죠. 예, 마치 낙원이 이렇지 않았을까라고 꿈꿀 만큼 그렇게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또 가슴 설레며 꿈꾸던 만큼이나 멀고 황홀한 곳이었다. 뭐 기적 소리가 들리고 또 석탄을 떼면서 나오는 연기가 뿌옇게 내려앉은 도시. 예, 아주 옛날 풍경이지만 지금 다 성장한 러셀 베이커 입장에서 이것을 봤을 때는 굉장한 좋은 추억과 그리고 또 자기를 그렇게 흥분시켰던 예전의 기억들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크 트웨인 자서전을 한번 살펴보는데요. 마크 트웨인은 톰 소여의 모험을 쓴 아주 아주 유명한 소설가죠. 예, 아주 유명하고 아주 대단히 글을 재미있게 쓰는 사람입니다. 자, 그 사람이 쓴 글을 잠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자서전입니다. 그러니까 마크 트웨인이 노인이 되었을 때 자신의 옛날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일을 생각하면서 친구들과 어떻게 놀았는지 그런 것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을 보면 뭐 상상이 가시겠지만 이 앞뒤 다 살펴보고 또 그 사람의 책을 전부 다 읽어보면 아, 마크 트웨인이 굉장히 장난꾸러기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동네에서 뭐 그야말로 사고를 치고 다니는 사고뭉치, 장난꾸러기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동네에서 그러니까 어, 뭐 두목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골목대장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예문에 나오는 이 문구들을 잘 살펴보면 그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재미있게 놀았는지, 또 얼마나 재미있게 놀았길래 노인이 된 마크 트웨인의 머릿속에, 기억 속에 아직까지 남아있을까. 예, 굉장히 장난꾸러기로 재미있게 잘 살았다. 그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드려보지 않아도 수박이 언제 익었는지 알 수 있었다. 침대 밑 찬 물통에 담가놓고 시원해지기를 기다리면서 바라보던 수박 때문에 얼마나 입맛을 다셨는지 집과 부엌 사이에 천정이 가려진 곳 테이블에 놓인 수박의 모양이 어떠했는지 생각나고 수박을 맛보기 위해 모여들어 군침을 꿀꺽꿀꺽 삼키던 아이들의 모습이 떠오른다. 수박 끝으로 칼이 들어갔을 때 쩍 하고 갈라지던 소리가 아직도 생생하고 반대편 끝까지 칼날이 들어가서 수박을 가를 때면 두 동강 난 수박이 칼날 아래 뚝 떨어지던 장면도 기억난다. 수박은 탐스러운 붉은 살과 검은 씨를 드러내면서 선택받은 사람을 위한 완벽한 자태를 자랑했다. 기다란 수박 조각 뒤에 가려진 아이의 모습과 그때 아이의 기분을 느낄 수 있다. 나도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다. 자, 요 문장을 한번 읽어보니까 그야말로 악동들이 동네에서 모여서 이런저런 사고를 치고 다니면서 재밌게, 예, 그리고 또 어른들을 골탕 먹여가면서 그렇게 살았던 이야기들을 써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여기 이제 수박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예, 안 봐도 그냥 선하게 그려집니다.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또 맨 마지막에 보니까 기다란 수박 조각 뒤에 가려진 아이의 모습과 그때 아이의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했는데 여기에 이 아이는 곧 누굴까요? 나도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다. 요 문장을 보니까 마크 트웨인 자신의 모습이 지금 그려지고 있다. 머릿속에 떠오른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뭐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워낙 글을 재미있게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읽어보면 그야말로 한 편의 소설 같은 그런 재미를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론 내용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실습 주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생방송 중에 채팅창에 안부 인사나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그걸 확인하고 바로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생방송이 끝나고 나면 댓글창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생방송 중에는 채팅창에다가 질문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질문은요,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에 나와 있는 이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아동기 청소년기 편에 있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어린 시절 눈으로 목격한 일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강한 인상을 받았던 사진 또는 그림, 영화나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무엇이냐? 예, 이것은 아동기 청소년기 편에 해당되는 질문이기 때문에 그때 있었던 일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데 그런 추억이 있는지 기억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자, 눈으로 목격한 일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뭐 쇼킹한 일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론서, 예, 자서전 쓰기로 찾는 행복, 이 책에 나와 있는 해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실습서에 있었던 그 질문에 대한 해설입니다. 백칠십 페이지가 되겠는데요. 어린 시절 눈으로 목격한 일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이냐? 이 질문의 의도가 무엇일까? 그걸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바마는 어린 시절에 목격한 사진 한 장에 자극받았고 장성하여 인종차별 철폐를 위한 노력을 하게 된다. 이처럼 어린 시절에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은 그 사람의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주고 때로는 일평생 큰 의미를 주기도 한다. 눈으로 목격하거나 귀로 들은 이야기 혹은 몸으로 겪은 사건 중에 기억나는 것을 찾아보는 것이다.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한 번만 언뜻 생각해서 모두 기억나는 것이 아니다. 지금 기억나지 않아도 며칠 후 생각날 수도 있다. 눈을 감고 깊이 생각해보면 떠오르는 기억이 있을 것이다. 예, 그렇게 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해설을 해드렸습니다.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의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다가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실시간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강좌 내용도 있으니까요. 그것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동영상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죠. 그것을 눌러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연락처도 있습니다. 예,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